축구왕 슛돌이 있잖아요.
독수리슛.
피구왕 통키.
하니, 슛돌이, 통키 다 안 봤어요.
뜨거운 코트를 가르 선수의 이야기. 영화화해도 괜찮을 만한.
좀 괜찮다. 아, 네. 스포츠국 PD 이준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취재팀 송기성입니다.
스포츠 취재팀 김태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선영 아나운서입니다.
뭐 인생 스포츠 영화나 이런 드라마나 만화가 있다면?
저는 뭐 달려라 하니가 사실 인생 스포츠 영화죠.
달려라 하니 스포츠지.
첫 영화이자.
육상 만화네?
그 양대 산맥이었던 게 그 시대에 축구왕 슛돌이.
아, 슛돌이.
아,
독수리슛.
명작이잖아요.
그치, 피구왕 통키.
독수리.
이 와중에 얘 지금 참여 못하는 거 알지, 지금? <laughs> 얘 회전회오리 모르는지 모르는 거야, 지금 보니까.
하니, 슛돌이, 통키 다 안 봤어요.
딱 생각나는 게 쿨러닝.
눈이 없는 자메이카에서 결성된 봅슬레이 팀이 88년 동계올림픽에 봅슬레이를 빌려 출전한 실제 이야기.
그래서 진짜 올림픽 나가면 자메이카 봅슬레이 팀 진짜 눈여겨보게 되고.
제가 베이징 올림픽 갔을 때도 봅슬레이 취재 많이 했는데 진짜 자메이카 팀 나오잖아요. 그러면 현장의 분위기가 일단 다 응원해요. 무조건.
그치, 그치, 그치.
다른 팀은 약간 자기 나라만 응원하고 하거나 말거나인데 자메이카가 나온다 일단 박수가 나와요.
와.
최근에는 진짜 클럽하우스, 우리나라 야구선수 라커룸이 많이 공개되진 않았었잖아요. 쟤네들은 저 잠깐 들어가서 저런 <laughs> 이야기를 하고 오는구나, 저렇게 울기도 하는구나 막.
선수들 이적하면 이때 막 인사하잖아. 그런 걸로 진짜 되게 생동감 있고 재밌는 것 같아.
아, 맞아요.
깊게 공개하기 쉽지는 않은데, 사실.
어, 맞아. 맞아요.
무명 선수 이제 방출할 때, 2군에서도 무명 선수
속상해.
어, 적나라하게 진짜.
방출할 때 수베로 감독이 위로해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뭐 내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실패를 겪었는지 너도 알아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마지막에 말없이 안아주는 장면이
아,
그 다큐팀이, 제작팀이 노크를 하나만 했겠어? 진짜 열어준 결정을 한 건 진짜 하나 프런트들이니까.
맞아, 맞아. 인생에 큰 영향을 주거나 혹은 도움을 주었던 작품?
리얼 그거 중에 버라이어티 중에 청춘 FC 안정환 해설위원님이 실패한 선수들, 좌절한 선수들 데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 도전을 해보는 거였는데 사실 이런 실상을 처음 봤거든요.
어, 맞아.
아, K리그 선수가 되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구나. 저희 K리그 선수들 보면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다 보니까 잘하는 건가? 또 해외 축구랑 많이 비교가 되기도 하니까.
맨날 리필 보니까 애들이.
그쵸. K리그 선수 되는 게 진짜 바늘구멍 뚫기구나.
짬을 되지.
선수들이 막 구슬땀 흘리고 울고 자기들끼리 위로하고 막 장난도 치고 그냥 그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이런 게 좀, 아, 스포츠로 줄 수 있는 이런 감동과 재미구나.
나는 일단 슬램덩크를 요즘 후배들 안 본 후배들 있으면 꼭 보라고 하고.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자격이 없어, 얘들은.
최고 인기 만화는 다름 아닌 슬램덩크. 인기에 힘입어 만화 속의 주인공과 닮은 실제 농구 스타 찾기라는 퀴즈까지 나오게 된다. 한 나라의 문화 현상까지 일으킨 슬램덩크.
스포츠 팬이라 자격이 없다고.
그런 거 요즘 하면 라떼 되는데.
<laughs> 라떼를 지금.
여기 MBC 면접을 볼 때 선배한테 전화를 한 적이 있어요. 중요한 면접을 앞두고 있는데 뭐 좀 도움되는 말씀 좀 해주세요라고 하니까 슬램덩크 31권을 보고 가라라고 했어요. 실제로.
딱 31권.
그 산왕은 전국대회에서 가장 우승을 많이 한 뭐 양키스나 뭐 레알 마드리드 같은 그런 완전 최고의 팀인데 작가의 말을 들어보니까 나중에 이 북산이라는 팀이랑 산왕이라는 최강의 팀이 붙으면 10번 정도 붙었을 때 한 번 정도는 북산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10번 중에 한 번 이기는 그 상황을 내가 그리겠다라고 해서 이 한 번 이기는, 극적으로 이기는 경기가 이 31권에 나오거든요. 투지를 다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보라고 이걸 보고 면접을 가서 이렇게 단호한 결의를 가지고 네가 가라 뭐 이런 뜻으로 하지 않았을까.
제일 기억에 남는 명언이 있어요? 31권에?
왼손을 거들 뿐도 사실 요 31권에 나오고
아, 31권에 나와? 그게?
아.
가장 친하지 않았던 서태웅과 하이파이브한 장면도 이 장면이고.
하이파이브 하는 장면. 아.
그러면은 서태웅과 강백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선수들을 응원할 때 약간 천재캐가 있고 서태웅 같은 성장캐가 있잖아요. 강백호 같은 어떤 쪽에 좀 끌리는 스타일이세요?
아,
내가 기사를 쓸 때는 천재는 잘하는 선수인데 어떻게 보는 게 표현이 어려워.
그쵸.
잘하는 선수는 잘하는구나.
이미 잘하고 있으니까 어떤 미사여구나 이런 게 별로 힘이 좀 빠지죠.
맞아.
이정후 선수나 야구에 축구의 손흥민 선수 같은, 아, 천재도 성장을 하는구나. <laughs> 저는
그럴 수 있지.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느껴요.
아, 그러네.
그런 것도 있어.
성장하는 천재캐네 진짜.
그니까요.
어.
그 선수들이 아, 슈퍼스타구나. 그래서 돌아오면 그 슬램덩크 31권이 선배 합격에 중요한 영향을 줬나요?
그러니까 뭐 명언을 활용했다든지 면접에서.
아, 활용했다기보다는 마음을 다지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된다.
직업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된 작품 사실 좀 스포츠 드라마는 아닌데 미드 굿 와이프에 보면은 여성 스포츠 리포터의 역할이 우리나라에서의 역할과는 좀 되게 일반적인 기자들 같다고 해야 되나?
많이 다르지.
약간 그래서 좀 그런 거에 대한 동경이 미국 드라마들을 보면서 좀 생겼었어요. 되게 거기를 휘젓고 다니면서 취재하고 활동적인 모습이 좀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일을 해나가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들고 더 확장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다른 직군의 분들이 질문을 꺼내기가 되게 어렵게 분위기가 형성이 돼 있어서 좀 사실 기형적이긴 하죠.
되어 있어. 신문 기자님들은 따로, 방송 기자님들 따로, 방송사 인터뷰 따로.
아, 아 그렇게 해요?
왜냐면 그리고 감독님들이 우리가 카메라를 대는 순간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새 감독님들은 다 이제 약간 미디어, 친미디어적이어서 말씀도 되게 유쾌하게 잘해주시고 하기 때문에 약간 카메라가 돌면 말을 못한다라는 걸 굉장히 큰 선, 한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경규가 한일 월드컵 편 뭐 자소서에도 썼었거든요.
어, 어.
합격에 당연히 큰 도움은 당연히 안 됐을 거라 <laughs> 생각하고 왜 적었냐면 스포츠가 주는 그 짜릿함 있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 미치게 하는 그거를 좀 가장 좀 적나라하고 네, 이 직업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극적으로 잘 보여준 프로그램.
실제 이 스토리를 작품하면 재밌겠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서건창 선수의 이야기. 서건창 선수가 그 뭐 방출되고 막 군대도 막 예정과 다르게 흘러가는 바람에 현역으로 갔다 오고 그러고 나서 뭐 히어로즈로 뭐 이적이 되고 팔려가고
어, 좀 괜찮다. 스토리 있다. 음,
음,
거기서 뭐 신고 선수로 고생하다가 어렵게 기회를 얻어가지고
음,
200안타 치고.
200원.
그러니까.
200안타 치고 나 소름 돋고 있어 지금. 종국에 손석희 앵커를 만나서 영화화 해도 괜찮을 만한 인간 성공 스토리인 것 같아요.
제가 2008년에 대학생 때 CBS 노컷뉴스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취재를 하러 갔었고, 그 이제 김재박 감독님 당시 LG에 대학생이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없고, 나 근데 사실은 LG 팬이니까 그냥 애정으로 혹시 지금 2군에서 보고 받으시는 게 있냐, 좀 이 선수 괜찮다 했을 때 나왔던 이름이 서건창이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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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 이름 석자가 나도 아직도 기억나. 아, 모두가 가능성에 대해서는 보고 있었구나, 서건창이라는 선수는.
아무튼 오늘 나온 작품들이 꽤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은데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기회 되실 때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모두 스포츠의 인싸가 되는 그날까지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요.
Baby, before I put my spell on you, you better get away, get away.